아멘. 오늘 본 말씀 가지고 성탄을 준비한 사람들 첫 번째로 동방박사에 대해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왔습니다. 이것을 부정하는 성도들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만약 주님의 그 은혜와 인도하심이 없다면 우리 모두 지금 이 자리에 없겠죠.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보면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준비하며 맞는 인생이 있는가 하면, 또한 준비하지도 않았는데 준비하지도 않았는데 불구하고 갑작스럽게 그런 축복과 은혜, 은혜를 누리는 인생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를 들면 그런 게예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셨죠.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수천 명의 사람들을 먹이셨습니다. 그 자리에 있었던 수많은 사람들이요, 그 오병이어 기적을 위하여 준비하지 않았어요. 예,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요, 그저 예수님 말씀을 듣고자 찾아왔는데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오병이어의 기적의 그 놀라운 식탁을 맞게 되었습니다. 그들 중에 그 기적을 위하여 헌신한 사람은 그 어린아이 한 명 말고는 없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 있었던 수많은 사람들은 그 놀라운 기적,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됐죠. 반대로, 반대로 또 한 부류는요, 그 기적의 현장을 위하여 준비하고 맞아들이는 인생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바로 여리고성 앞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요단강을 건너서 제일 먼저 만났던 그 난공불락의 여리고성, 여러분, 그들이 어떻게 이길 수 있습니까? 이길 수 없죠. 근데 하나님께 뭐라고 그러세요? 돌아라. <laughs> 아무 말하지 말고 돌아라. 칠 일간 쉬지 않고 열세 바퀴에 그 성을 돌고 또 돌고 또 돌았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열일곱째 날 될 때에 그 성이 무너지리라 하는 것을 기대하고 싸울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결국 어떻게 했습니까? 그 기적은 일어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성을 정복할 수 있었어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인도하심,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 같아요. 우리에게도 이 두 가지가 항상 공존하고 있어요. 준비 없이 정말 아무것도 헌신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을 때가 있는가 하면, 하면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준비케 하세요. 기도케 하세요.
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축복을 경험할 때도 있더라는 거죠. 근데 이 두 가지에는요, 큰 차이가 하나 있어요. 물론 둘 다 똑같은 하나님의 축복이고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지만 차이가 있습니다. 뭐냐? 갑작스럽게 다가오는 얼떨결에 받는 축복은요, 때로는요 얼떨결에 지나가 버려요. 나중에 돼서 아 맞아, 그게 은혜였구나 는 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받기는 받아요. 받기는 받는데 때로는 그거를 모르고 <laughs> 지나갈 때가 많아요. 나중에 지나가 보면은 맞아, 그게 하나님의 은혜였어. 근데 반대로요, 열심히 기도하고 준비하고 기다리는 축복은요, 그게 오면 오는 줄 알아요. 그리고 그 축복과 은혜는요, 우리 믿음에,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삶에 그대로 남아있게 되더라는 거죠. 성탄의 놀라운 축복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 인카네이션, 그 성육신의 축복을 준비한 자들이 있는가 하면 갑작스럽게 이 놀라운 축복을 맞아드는 사람들도 있죠. 대표적인 예로는 갑작스럽게 맞이하는 대표적인 예로 목자들. 한밤중에 그냥 양치고 있는데 천사들이 나타나서 어, 예수님 오셨다. 어떻게 됩니까? 아무런 준비 없이 예수님을 찾아가서 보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그들도 축복이 되죠. 근데 반대로 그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한 자들이 있었어요. 누구예요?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동방박사들이에요. 언제인지 모르지만 메시아의 나심을 그 별을 통하여 알게 되고, 그리고 그 메시아를 위하여, 그 왕이 되신 아기 예수님을 만나기 위하여 미리 선물을 준비하고 먼 길을 찾아와서 아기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물론 이 두 부류 다 아기 예수님을 통하여 자신의 아기 예수님을 자신의 눈으로 보았다는 그 놀라운 축복을 받았지만, 물론 귀한 은혜이지만, 근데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 목자들과 그 동방박사가 받았던 감동이 같았을까요? 전 달랐을 거라고 생각해요. 절대 아닙니다. 몇 년, 아니 몇 달, 몇 년을 걸쳐서 그 아기 예수님을 만나기 위하여 선물을 준비하고 찾아왔던 그 동방 박사들의 마음에는요, 얼마나 큰 감동이 있었을까요? 얼떨결에, 얼떨결에 예수님을 만났던 그 목자들과 비교할 수 없는 그 놀라운 감격이 그들에게 있었을 거예요. 매년 지나가는 매년 지나가는 크리스마스지만 연말연시가 되면 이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그 크리스마스에 우리가 뭐 기뻐하기도 하고 들뜬 마음을 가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동방박사와 같이 이 크리스마스를 준비하는 마음, 이 크리스마스를 통하여 주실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 자에게는요, 하나님은 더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채워주신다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 우리 크리스찬 모든 성도님들이 이런 주님의 은혜가 날마다 머물기를 축복합니다. 그 목자들처럼 얼떨결에 받는 은혜가 아니라 동방박사들처럼 주님을 위하여 헌신하며 시간을 들이며 기도함으로 주시는 놀라운 은혜, 그 놀라운 축복이 넘치는 성도 되시길 축원합니다. 구체적으로 이 동방박사들이 받은 은혜에 대하여 좀 생각해 보기 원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 동방박사를 세 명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정확히 몇 명인지는 성경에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게 단수가 아니고 복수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한 명은 아니에요. 분명히 한 명은 아니지만 몇 명인지는 알 수 없어요. 근데 그들이 몇 개의 선물을 드렸어요? 세 개의 예물을 드렸습니다. 그 세 개의 예물을 드렸기 때문에 세 명이지 않을까라고 추정하는 거죠. 그렇게 대부분 생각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들이 주님께 귀한 예물을 드렸고, 그리고 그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하여 수많은 시간을 들여서 찾아왔다는 거예요. 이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십 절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아멘. 근데 이 부분 말씀 보면 그 동방박사들이 예수님을 찾았던 동기가 있습니다. 바로 별입니다. 별. 어떤 별들이, 어떤 별이 그들에게 보여졌고 그들을 어떻게 인도했는지는 우리는 정확하게 이제 성경에서는 알 수 없어요. 현대 크리스찬 과학자들이 아마도 그 별은 우연히 지나가는 어떤 혜성과 같은 것이었을 것이다 라고 추정하기도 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별이 그 동방박사들에게 보였고 그 별을 따라서 결국 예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이 말씀 묵상하면서 참, 참 저에게 참 감사한 마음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별을 따라갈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별이 아닌 뭐요? 말씀을 통하여 주님을 알고 경배하며 우리의 삶을 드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도 하나님은요, 별같이 어떤 특별한 사건, 어떤 특별한 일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시는 경우가 우리는 종종 우리 주변에 볼 수 있어요. 물론 그런 방식이 더 은혜스럽고 더 귀한 것 같아 보이지만 여러분, 그런 일반 계시가 아니야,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이 특별 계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것이요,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 주님을 알고 경험하고 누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아무튼 이 동방박사들은 별을 통하여 예수님께 찾아왔고 그 주님께 예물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그 동방박사들이 드렸던 예물 중에 가장 중요한 예물이 뭘까요? 제일 귀한 예물이 뭘까요? 그들이 드린 황금과 유향과 몰약은 아니에요.
물론 그 아기 예수님을 키워내는 요셉과 마리아에게 이 예물은 굉장히 중요한 물품이었겠지만 이 세상을 창조하신 우리 주님께 그 물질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건 결국 귀한 게 아니에요. 그 동방박사들이 아기 예수님께 드렸던 가장 귀한 예물은 뭐냐? 바로 그들의 시간이에요. 시간. 하늘을 보며 이 세상의 질서와 변화를 위해 연구했던 그 별을 연구했던 시간, 그 놀라운 별을 발견하며 그 별을 따라 걸어왔던 시간, 그리고 사람들에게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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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찾아 나선 시간. 여러분, 그 시간이 그 동방박사가 예수님께 드렸던 가장 귀한 선물이에요. 처음 말씀드렸던 우리에겐 별이 아니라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주님을 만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이 말씀 앞에 얼만큼의 시간을 드리고 있습니까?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주님을 발견하기 위하여 얼마나 시간을 드리고 있어요? 세상에 길이 없어요. 말씀의 길이 있습니다. 세상의 지혜를 찾는 것이 아니라 말씀 속에서 길을 찾고 지혜를 찾는 마음, 그 시간에 우리가 드리는 마음, 여러분, 그것이 주님이 진짜 우리에게 원하시는, 우리에게 기뻐하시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동방박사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주님을, 주님을 찾기 위하여, 그 아기 예수님을 찾기 위하여 발버둥 치며 나아가는 그런 동방박사의 모습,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우리 주님 말씀 속에서 주님을 찾는다면, 아, 주님 당연히 만나겠죠. 당연히 만나겠죠. 근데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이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없어요. 말씀으로 주님을 찾으려는 마음이 없어요. 그저 눈에 보이는 현상들에 쫓아다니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인지 아닌지 우리 스스로 점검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그저 들뜬 기분이나 그런 태도가 아니라 우리가 정말 주님을 찾으려는 그런 마음, 이 동방박사의 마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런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주님은요, 반드시 반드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놀라운 축복, 놀라운 인도하심으로 함께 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크리스마스가 이제 다음 주, 다음 주에 다가오게 됩니다. 사실 아, 올해만 크리스마스 오는 게 아니죠. 매년 크리스마스는 우리에게 옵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될 것은 이 크리스마스의 은혜를 준비하는 자는요, 반드시 하나님이 예비하신 더 큰 놀랍고 위대한 하나님의 놀라운 인도하심을 받는다는 것, 여러분, 그 놀라운 기쁨을 누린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그 크리스마스를 준비하며 우리의 삶을 드릴 때에 그 크리스마스는요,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님들 아시겠지만 <clears throat> 올해 우리 교회가 이제 다른 어떤 부분보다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있습니다. 바로 교육부를 재건하고 세우는 것을 목표로 우리가 올해 이천이십삼 년을 달려왔어요. 정말 근데 감사하게도 우리 조재호 목사님하고 배차민 전도사님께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교육부가 새로 셋업이 되면서 운행되고 있는 이 와중 속에 이번 크리스마스는요, 연합으로, 우리 교육부와 연합으로 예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부임한 이후에 육 년 여섯 번째 크리스마스, 여섯 번의 크리스마스를 지냈는데 이번 크리스마스는 정말 뜻깊은, 정말 다른 깊은, 다른 어떤 것보다 뜻깊은 크리스마스가 될 것이라고 기대가 됩니다. 같은 마음으로 우리가 준비하며 준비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며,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할 때에 이 크리스마스 예배는요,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의 시간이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실 여러분, 주님은 이 동, 동방박사가 아기 예수님께 그 아름다운 시간과 예물을 드렸던 것처럼 지금 여러분들은 주님께 무엇을 드리기 원하십니까? 주님이 원하시는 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 자신을 원해요. 우리가 주 앞에 나가서 드리는 시간을 원해요. 그 시간으로 주 앞에 나아감으로 주님이 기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기쁜 성탄절을 맞은 귀한 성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